자, 이번 순서는 이분만 나오면 박수가 더 많이 나와서 내가 질투를 느낀단 말이에요. 울산의 숨은 재미를 찾아보는 울산 한 바퀴 시간, 박경덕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박경덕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참 내가 오늘 또 유심히 들어봤는데 이용식의 박수 소리보다 3배가 커졌어.
아우,
정말 속상합니다. 자, 시간이 왜 이렇게 잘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벌써 4월입니다. 울산의 4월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들이 많다면서요?
맞습니다.
예.
정말 봄이다 보니까 날씨도 따뜻해졌고 정말 많은 행사들이 이제 우리 곁으로 찾아오고 있는데 4월 첫날에 고래바다 여행선이라는 배가 올 들어서 첫 출항을 시작했습니다.
예. 예. 왜? 고래?
고래? 네.
오!
그리고 저기 남구 수암동에 한우 야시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네, 근데 그 야시장이 재개장을 했습니다.
예. 한우 야시장. 고래?
네.
이야, 야시장은 많이 들었는데 고래바다 여행선 이거 뭡니까?
고래바다 여행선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유일하게 이제 운영이 되는 고래 탐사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탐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승객들도 이제 배를 타서 유람도 할 수 있는 그런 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 우리 한강에 유람선 있는 것처럼.
네.
그렇죠? 외국에도 바닷가 가보 하와이도 있고 유람선이 있어요. 뭐 돌고래도 보고 뭐도 보고 그 안에서 축제도 하고 막 공연도 하고 막 이러는 그겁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고래를 찾아 떠나는 여행. 과연 박경덕 리포터는 고래를 만났을까요? 못 만났을까요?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출발합니다. 박수! 아, 노래 좋고. 야, 무지하게 크네요, 고래상이.
자, 떠나자 <laughs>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노래는 안 했으면 좋겠다. 기타를 들든지.
네, 여러분 제 노래 실력 어땠습니까? <laughs> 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고래바다 여행선이 올해 들어서 첫 출항을 한다고 해요. 고래를 찾아 떠나는 여행 벌써부터 제가 들뜨는데요. 자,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고래 잡으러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저 배! 배가 크네요.
만석이었습니다.
오, 우리 선장님도 멋쟁이.
와, 여기 고래바다 여행선에 정말 많은 시민분들이 오셨어요. 어떻게 알고 다들 이렇게 오셨을까?
어머.
아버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 너무 날씨도 좋아요, 그쵸?
안녕하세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다 여행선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까?
아, 고래가 어저께 전화 왔더라고요. 예, 오늘 오면은 뭐 인어공주도 볼 수 있고 고래등도 볼 수 있고 해가지고 오라고. 그래 오늘 처음 또 성선 행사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연락받고 왔습니다.
이분이 새우야.
아, 고래가 잘 갔다 와 이러던가요?
예, 고래. 예, 예, 그렇죠. 울산 고래. 포항 고래 아니고 울산 고래. 예, 예, 울산 고래.
울산 고래. 울산 하면 또 고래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와, 이번에 또 아이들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넓다.
오늘 누구랑 왔어요?
아빠랑 동생들이랑 왔어요.
뭐 보러 왔어요?
돌고래요.
돌고래 보고 싶어요?
네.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오늘 보면 어떨 것 같아요?
설레고 돌고래가 얼마나 클지 궁금해요.
그렇죠. 직접 보니까.
오늘 돌고래 꼭 봤으면 좋겠다, 그쵸?
네.
고래야 꼭 만나자.
그냥 조그만 유람선이 아니야, 보니까.
네, 큽니다.
와.
아, 지금 이제 배가 막 출항을 했는데 이렇게 바다 위에서 보는 장생포의 모습은 또 다른 것 같아요. 아, 제 속이 탁 트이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장생포가 말이죠. 고래잡이가 금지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고래가 가장 많이 잡히는 그런 전진 기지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왔거든요. 지금은 고래잡이가 금지되기는 했습니다만 이렇게 전국에서 단 하나뿐인 고래 바다 여행선을 타면서 뭔가 고래를 볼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니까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것 같고 너무 좋은데요? 저는 여기 처음 가봤습니다.
여기 처음?
조타실. 저는 지금 촬영 협조를 구하고 조타실에 들어와 있는데요. 뭔가 분위기가 되게 조용조용합니다. 그리고 우리 항해사님들이 열심히 고래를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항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항해사 이호영입니다.
이 고래바다 여행선이 어떤 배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항해사.
네, 울산 장생포항을 출항해서 또 정자항 부근 이렇게 고래를 찾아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출몰하는 고래는요, 밍크 고래 가끔 발견되고요. 주로 참돌고래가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아, 종류가 있네.
오늘 꼭 고래를 봤으면 좋겠는데 보통 어느 시기 때 고래가 좀 자주 출몰하나요?
네, 물의 수온이 좀 상승하는 5월 이후, 그 시즌에 많이 고래가 출몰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오늘도 잘하면 볼 수는 있는 거죠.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한번 찾아보신답니다.
네.
고래를 꼭 볼 수 있기를 바랄게요.
위에도 넓어요, 지금.
연인들, 가족들, 부부 동반.
아이고, 고래바다 여행선에 닭살 커플이 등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희 올해 6월에 결혼하는 예비 부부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네요.
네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오, 예비부부!
<laughs> 그러면 이제 결혼을 앞뒀으니까 이렇게 좋은 추억 쌓으러 오셨겠다, 그쵸?
그렇죠. 저희가 올해 9년차 만나고 있는데 또 그래도 올해 좋은 추억 쌓아야 또 결혼했을 때 더 좋은 행복한 시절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또 시간 내 가지고 왔습니다.
와, 그러면 우리 예비 신부님은 이 고래바다 여행선 타보니까 어떠세요?
저희가 사실 대구에서 올라왔는데 대구에는 사실 바다가 없기도 하고 상업시설 같은 게 좀 없는데 울산에는 이렇게 돌고래도 볼 수 있고 상업시설도 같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되게 신기하고 좋은 부분 같습니다.
고래 사냥이네.
이 가수 아시죠?
전속?
네. 고래바다 여행선에서 또 멋진 공연이 펼쳐지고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아, 재밌겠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것은 벤처 그죠?
매주현?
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서 또 뵙게 되네요.
네, 이게 오늘 또 고래가 나오는 데까지 우리가 또 공연을 또 노래로서 또 연주로서 이렇게 해주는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1부, 2부 나누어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래바다 여행선 첫 출항에 함께 하신 거잖아요.
네네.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또 감격적입니다. 왜냐하면 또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고래를 찾아가는 고래바다 여행선이라서 좀 더 뜻깊고 또 기쁩니다.
여행선 타고 이게 놀아본 소감이 좀 궁금하거든요.
예. 노란 소본 소감이 참 좋지요. 내 나하고는 처음이랑 가는 게 이래. 반주 좋은 반주 잘 나오는 그 속에서는 흔들고 춤을 추기네. 아무나 하나 돼. 음악도 잘 불러주고 막 원한 대로 되면 신나게 많이 놀았어요.
아시는데?
사실 고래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 이거 뭐야?
자료 화면입니다. <laughs>
어우, 놀래라. 저렇게 많은데. 그건 나올 때가 있나 봐요. 아, 어머, 안내를 하네.
자, 오늘 이렇게 고래바다 여행선을 타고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사실 고래를 못 봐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장생포 하면은 뭐 고래 박물관부터 해서 고래 생태체험관 그리고 고래 문화마을까지 정말 볼거리 즐길거리가 다양하니까요. 여러분도 다가오는 주말에 이곳 장생포항으로 오셔서 즐거운 추억 한번 쌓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
이야. 아, 아쉽다. 고래를 보고 싶었는데. 에? 야, 그 조금 아까 자료 화면에는 이 배를 안내를 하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요.
돌고래들이. 그 지금까지 그 고래에 대한 노래를 부른 송창식 씨 가수. 그분도 고래를 직접 못 봤다는 거 아니야.
아.
수십 년을 불렀는데. 어? 그래서 차라리 나를 봐라. 난 그냥 밍크고래다. 내가 그랬지.
아.
밍크고래 어울려요?
네, 어울립니다. 네.
어울려.
<laughs> 네.
고마워요. 야, 우리 갱덕이 그날 고래 못 봐서 조금 속상했죠?
사실 아쉽기는 했는데 이 고래바다 여행선이 그 아쉬움을 달래줘요.
응.
어떻게 달래주냐면 못 봤으니까 내릴 때 그 못 본 거에 대한 확인증을 하나 주거든요.
오, 어떻게? 응, 응.
확인증?
봤으면 봤다는 확인증이 아니라 못 본 거에 대해서 확인증?
네. 네, 그래서 그 확인증을 받고 나서 고래박물관이나 고래문화마을, 울산항 이 세 곳 중에 한 곳을 선택해서 무료 입장권으로 교환을 해줘요.
어, 어, 어. 못 봤으니까 여기서 관람권이구나.
네네네. 그리고 고래 생태체험관 같은 경우에는 40% 할인도 해주고요.
그러니까 입장. 예. 40%.
네.
와, 이걸 우린 두 글자로 대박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못 봤는데 속상한데 이걸 주니까 얼마나 좋아.
<laughs> 네.
야, 그래요. 장생포 고래문화특구. 여기 가면 고래바다 여행선만 있는 게 아니죠. 또 어떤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는지.
말씀하신 대로 장생포항은 고래 문화 특구입니다.
특구죠.
정말 갈 곳이 많아요. 뭐 앞서 말씀드린 뭐 생태체험관, 박물관, 문화마을, 뭐 이렇게 뭐 울산항 더 있지만, 근데 저는 이제 한 곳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어디냐면 고래 문화마을 안에 수국 정원이 있어요.
어디입니까? 네. 수국정원?
네, 물론 지금은 시기가 좀 이르죠. 수국은 이제 한 5월에서 6월쯤 피긴 하는데 그때쯤 가면은 경치가 대박이에요, 진짜.
야, 멋있다.
네, 거기에 심지어 유럽풍으로 좀 꾸며놔가지고 네, 정말 사진을 아름답게 찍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문을 듣고 그 예비 신부 신랑 대구에서 왔잖아요.
네,
대구에서 딴 데로 안 가고 울산으로 온 거야. 예비 그 부부가.
그렇죠.
무조건 딸 시집 가겠으면 보내줘야 돼. 보내서. 그거 왜 반대를 하고 그래. 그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결혼 축하합니다. 전화 연락하면 내가 가서 주례를 보든지 할 테니까. <laughs> 자, 오늘 보니까 울산의 숨은 재미를 알려준 박경덕 리포터. 정말 매주 여기저기 다니느라고 참 수고가 많은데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예, 여러분 사랑해 주시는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